얘들아 안녕. 오늘도 긍정의 한 줄. 다른 내용 읽어줄게. 기록하고 잊어라. 잊을 수, 잊을 수 있는 기쁨을 만끽하면서 항상 머리를 창의적으로 쓰는 사람이 성공, 성공한다. 그 비결은 바로 메모 습관에 있다. 공부를 잘하는 친구와 그렇지 못한 친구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? 궁금하다면 매일 공부를 잘하는 친구의 노트를 한번 살펴보세요. 한눈에 보기에도 잘 정리된 노트라는 사실을 알게 될 거예요. 공부를 잘하는 사람, 똑똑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랍니다. 에디슨은 발명 노트를 가지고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모두 메모를 해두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어요. 우리나라 축구를 월드컵 사 강에 오르게 한 히딩크는 녹음기를 가지고 다니며 중요한 것을 녹음하였어요. 링컨은 모자 속에 항상 메모지를 넣고 다녔을 정도였어요. 그렇다면 왜 메모가 필요할까요? 사람의 기억에는 한계가 있답니다. 연구에 의하면 사람들은 들은 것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을 하루가, 하루가 지나면 잊어버리고 구십 퍼센트를 일주일 안에 잊어버린다고 합니다. 하지만 메모를 해두면 평생 잊어버릴 걱정이 없지요. 메모하는 습관, 그것은 여러분에게 작은 노력으로 큰 것을 얻게 만들어주는 특급 도움이랍니다. 항상 메모지와 필기구를 자신의 몸에 지니고 다니는 습관을 들여보세요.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, 떠오를 때, 다른 사람들의 좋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, 책에서 좋은 글을 읽었을 때 얼른 메모지와 필구, 필기구를 꺼내 메모하세요. 메모왕이 되면 어느새 공부왕으로 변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테니까요. 어.